자, 문제 분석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포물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위에 한 점 P, 요 P 그러면 딱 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를 잡고 들어가는 거야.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 직선 여기와 만난 점을 Q. 그럼 높이가 똑같은 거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 그럼 그때의 x는 얼마일까? 대입해 볼게요. y가 이걸 때 그때 x를 구하면 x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선분 피큐의 최소값은 뭐예요? 선분 피큐는 어, 얘에서 얘 빼면 되잖아요. 그죠? x좌표, 요 x좌표에서 요 x좌표를 빼면 되죠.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면 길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빼면 이게 선분 피큐에 대한 식이다. 그럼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오인데요. 그럼 이거 완전 제곱식 잡고 들어가는 거죠. 사분의 이십사분의 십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의 최소값 사분의 십구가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